안녕하세요. 프로파일러 배상훈입니다. 두 번째네요. 한겨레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네요. 안전조치 미흡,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에도 2.9%만 징역 금고형. 아시다시피 고 김용균 씨 일주기였습니다. 안타깝게 그 젊은 나이에 목숨을 잃으신 김용균 씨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빌면서, 사실 우리나라는 기업의 이런 어떤 고의는 아닌데 이건 고의에 가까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산업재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에도 불구하고 거의 대부분 제일 큰 게 벌금형이고 기껏해야 징역형도 거의 집행유예로 끝납니다. 몇 명이 죽어든 상관없습니다. 현대중공업이 가장 이 산업재해로 사망률이 높다. 근데 그건 그들이 또 부인할 겁니다. 왜냐하면 본사는 그렇지 않다. 다 하청에서 죽은 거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어쨌든 그 사업장에서 죽었는데 하청 소속이기 때문에 자기네 사는 산업재해에 안 들어간다는 거죠. 포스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그렇게 죽어도 우리 회사 직원이 죽은 게 아니라 우리 협력사 직원이 죽었기 때문에 산업재해를 카운트가 안 됩니다. 이게 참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되느냐. 사실 근본적인 거는 우리나라의 재벌 중심, 즉 국가 중심의 국가주도 경제발전, 그리고 국가주도의 일정 정도 산업화 부분과 연결이 되겠죠. 사실 그것만 있다고 해서 꼭 그런 건 아니지만은 주로 이제 재벌들이 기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이제 안전조치 안 하고 문제 생기고 그렇다고 해서 재벌을 처벌하느냐? 처벌 안 하죠. 지금 이것처럼 기껏해야 벌금형, 집행유예, 집행유예도 많이 나온 거죠. 흔히 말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노회찬법이라고 하는 거죠. 기업살인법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가장 부족한 부분이 그거죠. 흔히 말하는 징벌적 손해배상, 그리고 중대재해기업처벌법 같은 이른바 기업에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상하거나 죽게 만들었을 때 무제한으로 손해배상을 할 수 있게끔 하거나 징벌적으로, 아니면은 그 사업주 혹은 그 바지사장일 경우, 아니면 뭐 이런 경우 그 직접적 소유주를 처벌하는, 인신적으로 처벌하는, 그리고 인신적만이 아니라 그들의 주주, 대주주의 재산을 몰수하는, 몰수해서 피해자한테, 이것이 기본입니다. 이게 안전사회의 가장 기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절대 재벌들이 반대하고, 재벌들의 앞잡이인 국회의원들이 당연히 반대하고, 고위관료들, 뭐 흔히 말하는 판사들, 검사들, 변호사들 똘똘 뭉쳐갖고 다 반대하죠. 자본주의를 해칠 것이다. 사유주의법이냐 막 그러죠. 핵심입니다. 우리 사회가 이렇게 변하지 않는 이유는 제2, 제3의 김용균이 계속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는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그 돈 많은 기득권자들, 앞잡이들이, 검사들, 판사들, 뭐 그렇게 하니까 당연히 어디 통과나 되겠습니까? 그 벽이나 넘겠습니까? 국회의원들은 뭐 대놓고 그들 앞잡이고, 그들 재벌들이 사학재단을 가지고 있고 언론 재벌을 가지고 있으면서 똘똘똘 뭉쳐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기득권 집단입니다. 그것을 실질적으로 실행하는 건 검사, 그리고 검사, 경찰, 수사들, 수사 권력. 핵심은 거기 있는 거죠. 결국은 의회 내 권력 구도를 바꾸고 그걸 통해서 이런 사항들을 폭로해내고, 그럼으로써 기득권자들의 이 강고한 트러스트를 붕괴시키는 그런 작업들이 진행돼야 되는 겁니다. 핵심적인 겁니다. 무슨 법, 무슨 법, 무슨 법 해도 사실은 이거를 그 본질은 똑같습니다. 일하다 죽지 않게, 차별받지 않게 하는 거. 이게 우리 사회가 이제 반드시 만들어가야 되고 지켜가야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서울시 학생인권조례 합헌 결정이 났습니다. 서울시의 학생인권조례가 있는데요. 쟁점은 이거죠. 서울시 학생인권조례 5조 3항은 학교의 설립자, 경영자, 학교의 장, 교직원, 그리고 학생은 차별적 언사나 행동, 혐오적 표현 등을 통해 다른 사람의 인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교사, 학생, 학부모가 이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다라고 했죠. 여기서 이제 제가 늘 얘기했던 hate speech 규제라든가 표현의 자유의 한계에 대한 부분들을 명확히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 현재 만약에 이것이 학생 인권 조례가 아니라 법 조항이었다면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표현의 자유라는 건 광범위하게 인정되기 때문에 다소 혐오 표현이 있다 하더라도 표현의 자유가 더 우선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기준이 필요하다는 거, 합의가 필요하다는 건데, 지금 이 부분 학생의 경우에는 즉 헌재가 심리한 상황은 그겁니다. 즉 이런 혐오 표현의 대상이 된 학교 구성원의 존엄성을 보호하고 학생의 민주시민으로서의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하고 인권의식을 함양하도록 그 목적의 정당성과 수단의 적합성이 인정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핵심적인 거죠. 학교라는 겁니다. 즉 학교 안에는 어쨌든 성장기에 있는 육체 정신 성장기에 있는 학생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들이 받게 되는 차별 혐오 표현이라고 하는 것은 교육의 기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정상적인 형태의 정신적인 신체 능력을 훼손하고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부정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학교 내에서는 이런 혐오 금지 표현의 규제는 이거는 목적의 정당성과 수단의 적합성이 있다라고 하는 건데, 저는 이것은 그래서 이제 포괄적으로 나가다 보면 차별금지법과 연결이 되겠죠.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지지 않은 이유도 사실은 이런 논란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물론 지금은 극우 꼴통들이 여러 가지 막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광범위하게 논의를 해봐야 됩니다. 사실은 저도 차별금지법을 계속 얘기를 하지만은 표현의 자유와 상충된 부분이 분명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혐오 표현 같은 경우의 부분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심각한 토론, 깊이 있는 토론을 통해서, 그렇지만 차별금지법은 제정이 돼야 되고, 그 속에서 혐오 표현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적절한 기준 부분에 대한 건 사회적 합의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경기도의회에서도 역시 경기도 학생인권조례가 되겠죠. 근데 아직 뭐 저기 통과되지 않았는데, 조금 여러 가지 면에서 차별금지법, 혐오 표현 금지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차별금지에 대한 거, 이거 그렇다 하더라도 표현의 자유, 인터넷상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좀 더 조화롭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됐으면 좋겠다는, 그래서 논의가 필요하죠. 심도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논의 자체를 막고 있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저도 이제 혼자 살고 있지만은 우리나라의 1인 가구는 20년 전에 비해서 2.5배가 증가했습니다. KBS에서 이런 기사가 났어요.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 것은 결국은 이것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인 문제가 아닐까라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회 전체적인 어떤 문화적인 그리고 사회 전체적인 어떤 여러 가지 다양성에 대한 접근으로 단순히 고독사를 방지하고 사회적인 고립을 타파하기 위한 것부터 시작하지만은 사회적 관계망을 공동체를 회복하고 사회적인 소통을 증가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좀 더 다양해지고 소통이 가능한 민주주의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단순 복지 차원만이 아니라 그것도 사실은 중요하지만 우리가 심각하게 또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역시 1인 가구는 많이 늘어났어요. 이번에 지금 제가 국회 방송을 지금 오른쪽에 틀어놨는데 지금 국회의원들 지금 뭐 밀린 숙제하듯이 뭐 100여 개의 법안을 막 지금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사회적 참사 특조위에서 지금 가습기 살균 구제법 개정안이 올라와 있는데 이게 처리될지 모르겠어요. 아마 여야 간에 합의가 안 됐기 때문에 예, 통과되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우리가 언론에 나오지 않아서 그렇지 이 가습기 살균제 문제는 엄청난 심각한 문제죠. 지금 진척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는 가습기 살균제 피해 인정 질환을 확대하고 구제급여 및 구제 개정을 특별기금으로 통합해서 확대해서 실질적인 지원을 강화하고 피해자가 기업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면 정부가 의무적으로 지원하는 내용의 개정안이 발의된 상태입니다. 즉 집단소송 같은 법이 우리는 미비하기 때문에 이거를 특별법을 통해서 이렇게 이거 한 건이라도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야 환경소위원회에서 심의된다고 환경노동위원회. 지금 심의하면 올해 이거는 20대 안에는 글렀습니다. 저렇게 일 안 하는 국회의원 보십시오. 근데 만에 하나 아니 지금 20대 국회에서 통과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논의를 하고 그 성과를 가지고 21대에는 새로 구성된 국회에서는 빨리 통과될 수 있도록 하는 기초작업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뭐 10분, 15분 됐는데 이렇게 짧게 짧게 하는 것도 나름 의미가 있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